윤석열 대통령은 수단의 무장 충돌 사태로 위급한 상황에서 우리 교민 28명을 무사히 탈출시키는 데에 성공한 남궁환 주 수단 대사와 다목적 급유 수송관 임무 지휘관 조주영 공군 중령과 전화 통화를 하고 격려를 했습니다. 남궁환 대사는 위험을 무릅쓰고 직접 방탄차를 몰아서 수단 하르툼시 곳곳에 흩어져 있던 우리 교민들을 집결지로 데려오는 헌신적인 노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남궁환 대사와의 전화 통화를 통해서 직접 운전을 하며 교민의 생명과 안전을 챙기는 임무를 훌륭하게 수행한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대통령은 이어서 육로 이동이 돌발 상황으로 인해 33시간이나 소요되는 등 총 51시간에 걸친 대장정 과정에서 혹 어린아이들이 고생하지 않았는지도 확인을 하고 건강과 충분한 휴식을 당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어서 사우디 제타에서 한국까지 우리 교민들을 안전하게 이송한 KC-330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 임무 지휘관인 조주영 공군 중령과 통화하고 급박한 상황 속에서 성공적으로 교민의 안전을 지켜준 데 대해 고맙다, 정말 수고가 많았다고 치하했습니다. 또한 완벽하게 작전을 함께 수행한 대원들에게도 안부를 묻고 건강 등을 잘 챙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C-330 수송기는 올해 튀르키예 긴급 구호대 수송에 이어서 국민을 지키겠다는 대통령의 약속 이행의 뜻으로 명명된 프라미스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함으로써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고 국민들께도 우리 군의 든든하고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초기에 급파돼서 임무를 완수하고 귀국 중인 K130 수송관 임무지휘관 안효상 대령과 승무원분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친교의 시간은 잠시 뒤에 백부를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초 예정됐던 친교의 시간을 30분 이상 넘겨서 1시간 반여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백악관 1층에 바이든 대통령 부부가 영접을 나왔고 이 또한 참전용사 기념공원에서도 바이든 대통령 부부가 먼저 도착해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맞이를 했습니다. 백악관을 떠날 때 배웅을 나선 것도 바이든 대통령 부부였습니다.
무엇보다 바이든 대통령 부부가 보여준 각별한 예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밀도 있는 환담만으로도 동맹 70년을 기념하는 미국 측의 정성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의전으로 따지면 국빈 방문은 내일이 본선인데 예선에서 이미 두 정상 네 분이 각별한 우정을 나눴습니다. 오늘 백악관 방명록에 윤석열 대통령이 적은 문구는 세계 평화와 번영에 기여하는 우리의 글로벌 동맹을 위하여입니다.